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어, 점검 및 업데이트 안내 들어갑니다. 자, 내일 어, 일단 점검 시간은 예, 열 시부터 어, 십육 시 여섯 시간입니다. 지금 내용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길게 해요. 하지만 어, 점검이 길고 짧고 하는 상관없이 어, 점검 보상은 네, 마프르의 가오 한 개라는 거. 네. 내용 일 번, 네, 멤버십 추가됩니다. 네. 이십팔 일 기준으로 누적 접속일에 따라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뭐 그거지 그거. 어, 추가 혜택 그 <clears throat> 예, 비접속 뭐 이런 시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자세한 사항 없기 때문에 또 내일 나오면, 내일 나오면 자세히 한번 짚어볼게요. 이 번 올 것이 왔죠. 예, 진짜 올 것이 왔다. 장비 수집이 확장됩니다. 예, 기존에 있던 무기 방어구 장비 수집이 더욱 세분화돼요.
푸푸님 하위 하트 뿅.
예, 설마 장신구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장신구는 아닐 거고, 그러면은 삼십 강까지 그대로 놔두고 특별하게 뭐 사십 강, 사십 강에 대한 그런 장비 수집이 새로 나오는 건가? 예. 이게 무기방어구에서 또 나눠진답니다. 네, 뭐가 또 따로 있나봐. 각성에 대한 뭐 이런 게 나오는 건가? 이것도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네. 도대체 이거 왜 만든지 모르겠지만, 예, 삼 번. 특성 마프르의 가오가 추가됩니다. 네. 특성 마프르의 가오는 그러니까 우리 뭐 악마 특성, 간파 특성 이런 장비 강화 시도에 기저 마프 대신 이제 특성 마프를 이제 쓸 수 있는데, 예, 물론 특성이 동일해야지만 쓸 수 있겠죠. 뭐 간파에는 간파 마프만, 뭐 구마에는 구마 마프만, 뭐 용격에는 용격 마프만, 이렇게 이제 특성에 맞춰서, 어, 특, 어, 특성별 특돌처럼 특성별 이제 마프가 나온 건데, 굳이 뭐 우리를 좋으라고 나온 건가는 일단 열어봐야 될 것 같고, 예, 이제 스-, 획득할 수 있는 데는 이제 요일 던전, 예, 요던 신화나이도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예, 특성 마프 상자 추가된다네요.
아이 훌로석이 아이님 하위 하트 뿅.
네, 화요일, 예, 목요일, 토요일. 예. 화요일, 목요일 여기 승급석이에다가 특성 마프 상자를 주나, 주는 건가? 뭐, 어, 점검할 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네. 자, 사 번. 그 외에 이제 다양한 편의성 시스템 개선인데, 어, 빠른 입장 버튼, 그 다음에 이거 룬 각인 실패 보너스 나왔네요. 네, 이제 룬 모아두신 분들 이제, 어, 룬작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룬 강화 페이지 그 레벨이 좀 박-, 변동사항이 있으니까 요, 요거는 조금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신규 몬스터 카드 추가됩니다. 네, 신규 몬스터 카드, 뭐 삼 층 몬스터도 나왔고, 뭐 이것저것 신규 보스 카드 뭐 이런 게 추가되는 것 같아요. 네, 뭐, 뭐 전투력도 올라가겠네. 네, 아카데미 혈맹도 개선되고, 어떻게 개선된다는 안 나왔지. 네, 메인 퀘스트 자동 진행 개선, 전투덱 기능 개선, 절전 모드 개선, 공성전, 요새전, 관전 시스템 개선. 이거는 음, 어떤 걸 개선할래나? 뭐 다 볼 수 있나? 뭐 각인 시간이나 이런 것까지 좀 자세히 볼 수 있는 건가? 어, 그거는 좀 저도 관전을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거 조금, 네, 신경 쓰입니다. 네. 자, 명전 편의성 개선, 그 다음에 콜로세움 관련 뭐 편의성 개선, 뭐 이런 거는 티켓 누르는 게 좀 찾기 힘들죠.
호다이아님 하위 하트 뿅.
식용의 구, 균열 편의성 개선, 뭐 편의성 개선, 뭐 인터페이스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럼 매크로 다시 짜야죠. 네. 그리고 요게 중요하지. 월간 출석 보상 개선. 요, 요, 여러분들 오늘 열두 시 지나고 월간 출석 보상도 받으시면 안 돼요. 네. 모든 건 그냥 아무것도 오늘 열두 시부터 땡 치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자동만 돌리세요. 그 다음에 모든 습득물은 패치가 끝나고 받으세요. 네. 손해볼 수도 있어. 근데 이게 또, 또 약간 특이해. 서버별로 공성전, 요새전, 방어탑, 공성기지 밸런스가 다르게 적용됩니다. 약간 구섭이랑 신섭이랑 조금 차별 두나 봐요. 그죠? 네. 구섭이랑 신섭이랑 좀 차별 두는 것 같고, 어, 특정 상품 구매 시, 어, <coughs> 비접속 이용 시간 추가. 이거는 이제 그, 어, 세 가지 그 숙, 그 삼 점 삼 그 과금하는 거 있잖아요. 예, 이제 그거 사면은 이제 시용 기간 추가되는 거고, 어, 매일 퀘스트 혜택 시, 매일 퀘스트 상품 구매 시 비접속 모드로, 아, 토벌 지원 가능. 이거 괜찮네. 어, 원래는 우리가 비접속 때 자동으로만 했는데, 어, 매일 퀘스트를 구매하면, 어, 비접속을 해도, 어, 토벌 모드로, 어, 비접속이 된다는 뜻이에요. 뭐, 이건 괜찮아졌네. 다시 레볼루션 특별 행운 상점 이벤트. 이거는 뭐 조금 뭐 이것저것 많이 팔겠죠. 이거는, 예, 좀 많이 퍼줄 것 같아요. 뭐 빗줌, 특돌, 뭐 레시피, 뭐 가-, <coughs> 그런 <coughs> 각성석 뭐 이런 거 이거 좀 팔겠지. 그 다음에 다시 레볼루션 십사 일 출석 이벤트, 예, 항상 하는 거죠. 예, 십사 일 날 당일날은 뭘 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빗줌이랑 뭐 마프랑 이런 거 많이 줄 것 같아요. 그죠? 네. 빗줌, 마프 이런 좋은 좀 고급진 거 애들 좀 붙어낼 수 있는 거 좀 많이 줄 것 같고, 예, 자바라 블랙베어 미니게임 인게임 이벤트가 지-, 예, 진행된다고 하네요. 자바라 블랙베어. 아, 미니게임, 예, 미니게임이라고 하네요. 네. 일, 육 번 이제 패키지 쪽, 예, 일, 일부 상품이 판매 종료되고 일부 상품의 비접속 모두 추가 이용 혜택 적용됩니다. 일단 호로코스튬 판매 종료되고, 어, 비접속 모두 이용시간 추가되는 상품이 매일 퀘스트, 매일 사냥, 매일 아이템, 네오 칠 일 요 네 개를 다 사면, 어, 비접속 모두 이용시간이 추가됩니다. 네, 몇 시간까지 될지 모르겠네. 칠 번 그 외에 불편함을 드렸던 현상 수정. 예, 불칸 모드 제거된대요. 네. 기존의 불칸 모드를 사용하던 용성님들은, 어, 데이터 초기화하고 다시 해야 된대요. 네. 네, 무조건 와이파이로, 어, 와이파이로 하시고, 뭐 이런 버그 픽스는, 예, 버그, 버그 픽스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엔피씨 이름 바뀌고, 네, 요게 오늘 톡방에 조금 돌고 있었거든요. 예, new costume 북미 버전이고요. 예, 패셔니스타. 예, 첫 번째가 엘프입니다. 엘프. 파란색, 파란색의 블랙진 입고 있는 단아한 엘프. 그 다음에 굉장히 멋진, 어, 코트, 롱코트를 입고, 뭐, 선글라스, 그 다음에 팔대이 가르마, 예, 다크 엘프. 예, 굉장히 귀엽죠. 드워프. 예, 빨간 가방에, 예, 코트, 그 다음에 빵모자, 예, 드워프 굉장히 귀엽고, 어, 그 다음에 휴먼, 어, 휴먼, 어, <laughs> 휴, 휴먼, 예, 점점점, 휴먼, 예. 아, 그 다음에 카마엘 미쳤다. 아, 카마엘 이거 무조건 사야겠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카마엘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이거. 와. 예, 듀얼, 듀얼 초기 갖고 나오면은 저는 무조건 카마엘로 갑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윈드라이더를 버리고, 네, 카마엘로 갑니다.
씨케이이일공칠님 hi 하트 뿅.
네. 씨케이님 hi요. 카마엘, 난 바로 카마엘 간다. 자, 이제 뭐 여기 이제 오크, 네, 오크. 예, 오크는 뭐 그냥 마피아 같네, 마피아. 네. 네, 마피아 같은데, 마피아. 음.